대관령 휴게소에 다 와갈 때쯤 이미 많이 내린 눈에 제설차들이 다니고 있었다. 위쪽 주차장으로 가는 길에 우리 차는 눈에 빠져 밀어야 하는 상황이었고 눈꽃 산행을 보러 온 산악회 버스에서 내린 많은 등산객들로 등산로 입구는 인산인해였다. 우리들은 판초우와 우산 등 만반의 준비를 하고 산행길을 나섰다.
소문이 그렇게 퍼졌던데? 우리가 산악방이잖아. 트레킹방이 아니고. <laughs> 이거 많이 약해진 건 지금 무슨 등산도 아니야 사실은.
아니 이거는 그렇지만 트레킹이 뭐 산행이지 뭐.
요새는.
누가 안 받아? 야, 동영상. 선자령까지 다녀오는 코스입니다. 선자령 정상 5km 이쪽으로 우리는 이쪽 코스로 산길을
스페시 방향을 앞뒤로 저기 뭐야?
스크래치 고리가 옆 바깥으로 나가야 돼.
미나우야 가서 또 혼자만 티 다른 거 입고 있어.
선자령 4.2km.
너무 좋아요.
우리 딸내미 사진은 저한테만 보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선자령 3.2km.
얼마나 남은 거야?
1km 정도 남았어요, 이제.
2km나?
하나, 둘, 1.7!
아니,
어? 계속 찍었으니까 있지.
안 찍어왔어?
그럼. 그러니까.
그걸 바꿨어?
응.
언제?
5로 바꿨잖아.
그래?
15. 우와. 눈이 지금 와, 한 30cm 쌓였습니다. 오늘 선자령에 왔는데 완전히 도착하자마자 눈이 내리기 시작해서 지금 한 30cm쯤 온 것 같습니다. 오늘 완전 눈들이 어마어마하게 쌓여있네요. 완전 눈이 대박입니다. 완전
아씨, 오늘 있잖아. 술 한잔 먹고 싶다.
드세요.
어, 너무 좋아서.
아, 이제 선자령까지 800m 남았습니다. 이야,
뭔가 친하게 5개만 라면 드셨답니다.
대장은 이쯤에서 점심 먹을 장소를 물색하고 쉘터를 쳤다.
얘기 못합니다.
이건 비싼 거야, 임마. 싼 거 있는데 비싼 거 사온 거야.
이미 대장이 먹을 거 비싼 거 사온 거야.
국립공원에서 고시한 데가 있어. 어디 어디서는 안 된다고.
예, 점심을 맛있게 먹고 우리들은 다시 정상을 향해 걸었다. 일부 친구들은 등산로가 없는 길로 가버려 알바를 했다. 선자령 이제 300m 남았습니다. 올라가야 되네요. 아, 이게 뭐 완전 설국입니다. 설국! 설국! 지나가 쭉쭉 올라가! 와, 지금 뭐 장난 아니다.
이제 거의 정상에 선자령 꼭대기까지 나왔습니다. 드디어 선자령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5.7을 걸어와서 선자령 이제 100m 나왔습니다. 이 비, 이 눈이 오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우리는 정상석 옆에서 단체 사진을 찍자마자 하산했다. 이제 내려가는 길이, 하산길이 완전 앞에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지금 올라오는 순간부터 지금 하산길인데 내려가는 길까지 완전 지금 하얀 설국 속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범중대장 자본 하나, 둘! 주차장으로 돌아오니 눈이 많아 다시 차를 밀어서 해야 했다. 밀어! 좀 더! 한 번 더! 한 번 더! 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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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가! 계속 밀어, 밀어! 그러니까 앞에서 이렇게 해주면 딱 돼요, 그냥.
아니, 뭐, 큰 도움은 안 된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잘했어. <laughs> 아, 잘했어. 둘이서 뛰어다니는 거.
말라고 가지 말라고.
해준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. 그런 그대 위해서.